네, 안녕하십니까. 네, 동작이 간헐적으로 좀 잘 안된다고 보내주신 제습기입니다. 디스플레이 패널하고 그 다음에 이쪽에 보드를 같이 보내주셨습니다. 수리는 제가 했고요. 자, 이 상태에서 전원을 꽂고 네, 멜로디와 함께 부팅되는 과정에서 일단 스탠바이, 네, 준비된 상태가 되겠습니다. 여기에서 터치 전원 버튼 누르면은 일단 부팅이 되고요. 설정되어 있는 값대로 동작을 하게 됩니다. 풍량 버튼 눌러서 버튼 터치 되는지도 확인 좀 해보고요. 네, 잘 됐습니다. 보통 보면 이제 간헐적으로 한 번씩 좀 정상적인 동작이 잘 안 한다든가 그럴 때는 여기에 있는 기판 자체, 이 PCB 메인보드라고 하는 일을 제대로 못하기 때문에 디스플레이가 동작이 안 되거나 또는 아무런 반응이 없거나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전원도 이쪽 부분에서 보내주는 거고요. 다 이쪽에서 여기는 보여주는 역할만 하는 겁니다. 네, 불량난 부분을 다 시정을 해서 지금 안정되게 동작이 잘하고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꺼볼까요? 이와 같은 제품을 보내실 때는 꼭 고장 증상, 안 되는 내용, 고장 증상하고 연락처, 송장 연락처가 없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연락처 꼭 문자나 메시지 남겨서 보내주시고요. 포장 튼튼하게 안전하게 해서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